あぱ、パ来たよあぱ、パ来たよあぱ、何持ってきたの笑顔<う>何持ってきたの何持ってきたのこれおおすごいなんだと思う<何>これ何見て見て、何これ何何すごいな何か持ってる

또 와, 밑에 밑에. 이빨이 入っ요 밑에. 밑에 짠. 두권 받았어? 이거? 응. 우리 회사에 그 자금에 있는. 응? 알겠어요. 도넛 이다요 도넛이 짠. 깨지 마려. 깨지 마르네. 자, 공 어. 응. 자, 베때까라다 배요. 자, 그래요. 오래오시나이토. 너넛도. 도넛이 마요 이거 우리 아빠 회사에 누나가 줬어 응. 고맙습니다 해야지 여기다 그래 아, 여기다 응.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뭐라고? 시원아 인사 다시 해야지 다시 아리따다카다마스 so. 잘 먹겠습니다 이, 예. 이따다 해야지 이따다키마스 해야지 이따다키마스 이따키마스 이따다키마스 이따다 나중에 밥 먹고 먹어 응. 나 지금 먹고 먹자. 어이 톡. 어이 톡. 나중에 食べるの? 이래, 이래 떡 꼭. 이래 떡어 여기 거니. 이래 떡 꼭. 자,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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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 자, 고맙습니다. 나 먹을요. 자, 고맙습니다. <놀라> 고맙습니다. 시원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오케이. 시원아, 이거 다 넣나?